자, 얘들아, 거기 보시면 그 먼저 제목 부분에 보면 The Giant Radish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 The Giant라고 하는 거는 아주 거대한 거예요. 그러니까 big보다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. 자, 아주 거대한 무. 자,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, 자, 우선 먼저 페이지 20페이지 있죠? 20. 자, 단어부터 우리는 끊기를 좀 먼저 가도록 할게요. 자, 거기 보면, 자, radish. Radish는 아까 선생님 말했죠? Giant radish 하니까 radish는 무라는 뜻인데 이 radish는 어디서 끊을까요?
A.
그렇죠. A. 그 다음 또 I.
I.
그렇죠. 그 다음 옆에다 뜻 써주세요. Radish는 무다. 그 다음에 2번은요. 그냥 그대로 가시면 돼. 2번은 뭐야?
B.
Big. Big은 뭐예요?
큰.
큰. 그렇지. 그 다음에 one. One은 뭘까?
하나.
하나. 그렇지. 하나. 그 다음 two.
두 개.
둘. 그렇죠. 숫자 2. 그 다음 number 5. 3. 3는 어디서 끊을까?
H.
H. 그렇죠. H. 3. 3는 뭐예요? 숫자 3. 그렇지. 그 다음에 6번에 pull은 뭐야? Pull.
당기다.
당기다. 그렇죠. 우리 그 옆에다가 반대말 좀 적어볼게요. 밀다라는 push라는 단어가 있어요. Push 한번 적어볼게. 우리 이거 백화점이나 아니면은 가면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? 백화점에 push, pull 이런 거 못 봤어? 영어로 써져 있는 거? 대형 마트나 이런 데 가서 못 봤어요? 아, 너희는 눈여겨 안 보는구나. Push라는 단어는요, 밀다라는 뜻이에요. 밀다. Push, push, 밀다. 그 다음에 7번은요.
제발.
제발. 그렇죠. 자, 이 please는 어디서 끊어줄까요?
A.
아니야. 프니까 어디서 끊어?
P.
P. 그 다음에 이 A가 예전에 우리 짬뽕 글자에서 배웠어. 이 A는 E 소리 나죠? 그러니까 please. 여기에 나와 있는 SE가 Z 소리가 나요. Z. 그래서 please. 그래서 A에서 끊어주면 돼. Please. 그 다음에 제발. 그 다음 8번에 help.
도와줘.
근데 여기서는 이제 돕다. 그렇죠. Help는 돕다. Help는 어디서 끊어줄까?
L.
L. 그렇죠. L.
그 다음에 boy가 뭐야?
소년.
소년, boys는 뭐다?
소년들.
소년들. 그렇죠. 소년, 소년들. 그럼 우리 추가 단어 하나 적어볼게요. 그러면 우리 레오는 boy잖아. 그지? 근데 우리 나머지 네 명은 뭐가 되는 거예요?
Girl.
Girl, girls가 되죠. 그래서 girl, girls. 그래서 소녀, 소녀들. 반대말 적어주세요. Boy, boys 옆에요. Girl, girls. 레오는 girl 하고 싶니? Boy 하고 싶니?
Boy.
<laughs> 다나는 girl 하고 싶니? Boy 하고 싶니?
Boy.
<laughs> 아유, 웃는 소리다. 우리 한 번씩 물어봅시다. 자, 우리 벨라는 boy 하고 싶어요? Girl 하고 싶어요? Girl. 너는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는구나? 그 다음에 줄리아는요? Boy 하고 싶어요? Girl 하고 싶어요? 다시 태어난다면 boy로 태어나고 싶니? Girl로 태어나고 싶니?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어머, 난 나무로 태어나고 싶어요. 이런 거 아니죠? 그 다음 우리 크리스탈은?
Girl.
Girl. 왜 우리 다나는 boy로 태어나고 싶어요?
그냥 재밌을 것 같아요.
남자가?
네.
그렇죠. 남자가 좀 더 아무래도 활동적이긴 하지. 그러면 우리 레오는 다시 태어나면 girl로 태어나고 싶어요? Boy로 태어나고 싶어요?
Boy요.
<laughs> 아, 그래요? 선생님도 다시 태어나면 man으로 태어나고 싶어요. Man. 그래요? 지금도 man이에요? 줄리안. 자, 그 다음에 good. Good은 뭐다?
Boy.
좋은. 그렇죠. Good은 끊기 없고요. 그 다음에 11번은요.
Farmer.
아, 근데 이거 선생님 저번에 말했죠? 이러지 말고 윗입술을 아랫입술을 물어. 이거 근데 폰 teaching 할 때 선생님 말했잖아. F, F, farmer 해봐. Farmer, farmer.
Farmer. Farmer.
이게 이 P 자꾸 P랑 F를 발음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. P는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다르다는 거 느끼겠어요? 어? 그래서 얘는 그냥 하고 내뱉는 거고 얘는 이렇게 된다고요. 그러니까 farmer 해보세요. Farmer, farmer.
Farmer. Farmer.
Farmer는 어디서 끊어줘요?
A A R.
Far, R. 그렇죠. R. 근데 이게 farmer라고 하는 거는 농부거든요. 근데 농부는 우리 어디서 일해요?
농장.
농장에서 일하죠. 그러면 농장은 영어로 뭐라 그래? Farm. Farm이 농장이에요. 거기다 써놓으세요. Farm은 농장이다. Farm. Farm. 농장이다.
자, 그 다음에 우리는 13번까지 갈 거예요. 자, 12. Happy.
행복한.
Happy는 어디서 끊어요?
A.
A. 그렇죠. Happy. Happy는 무슨 뜻이야?
행복한.
행복한. 자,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여기 봐봐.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Happy. 근데 요거 피읍 소리 하나 나죠?
네.
요렇게 PP가 되어 있으면 똑같은 게 요렇게 나와 있으면 하나로 P 소리가 나요. 그렇다고 이렇게 쌍피읍 할 수는 없잖아. 이런 건 없죠. 어? 그러니까 happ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13번 마지막 birthday.
Birthday.
birthday 어디서 끊어줄 거야?
R.
R. 그 다음 한 번 더 H.
H.
그렇죠. birthday. birthday는 뭐예요?
축제. 생일? 생일 파티.
페스티벌. 축제. 축제하고 싶어요? 그래요. 지금 축제 기간이긴 하죠. The birthday는 happy birthday 할 때 birthday는 생일이란 뜻이야. 아시겠죠?
네.
네. 자, 우선 여기까지 됐고요. 자, 숙제 좀 적을게요.
온라인 검사해?
온라인 내일 제시카 쌤 편에 할게요. 어? 안 한 사람은 선생님이. 자, 온라인 당연히 5까지 마무리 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학습지는 우선 1만 하세요. 그 다음에 단어 읽기 2번 사인.
네. 배운 데까지죠.
네, 근데 어차피 단어 그냥 다 읽을 수 있으니까. 자, 온라인 5 마무리, 학습지 1, 단어 읽기 2번 사인. 단어 읽기 부분에다 사인란 만드세요. 네.